차량 사양에 따라서 뒷좌석을 자동으로 접을 수 있습니다. 뒷좌석 헤드레스트를 내립니다. 앞좌석 시트를 충분히 앞쪽으로 이동시킨 뒤 안전벨트가 꼬이지 않도록 벨트 클립에 겁니다. 테일게이트를 열고 레버를 당기면 뒷좌석이 자동으로 접힙니다. 레버를 당기기 전에 뒷좌석에 탑승객 또는 애완동물 등이 있지 않은지 확인하십시오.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시트 히터 버튼을 눌러 원하는 뒷좌석의 시트 히팅 기능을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작동이 되면 스위치에 표시등이 함께 점등됩니다. 스위치 조작에 따라 시트 히터의 세기 조절이 가능합니다. 스위치 왼쪽을 누르면 강, 오른쪽을 누르면 양 모드가 됩니다. 기능을 정지하려면 스위치를 중립 위치에 놓습니다. 스위치의 표시등이 소등됩니다. 차량 사양이 다른 경우 또는 기능의 사용 조건 등 보다 자세한 사용 방법은 해당 사용 설명서의 관련 페이지를 참고하십시오.